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세를 보면은 어제 비트코인 가격이 좀 올라갔었어요. 4200불을 약간 뚫었었는데 거래량이 없어서 바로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4200불 뚫으러 갈 건지 아니면은 여기서 힘알맹이 없이 다시 한번 하락하게 될 것인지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가격 버티는 것만 해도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거죠. 어제 ETF 연기된 거는 그렇다 쳐도 이제 대박 사건이 하나 또 터졌죠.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빗썸이 또 터졌습니다. 이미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시세에 큰 영향이 없어서 저도 이거를 특보로 만들 그런 의향은 없었고요. 암호화폐 총 220억 원어치가 털렸습니다. 털린 암호화폐들은 이오스랑 리플 이 두 개만 털린 것 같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더 자세한 사항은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본인들은 해킹이 아니고 내부자 소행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부에서 암호화폐 부정인출을 시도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이것은 이제 정기 해고에 대한 앙심을 품은 사람이 이런 일을 저질렀다라는 그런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거대한 악재죠. 이건 ETF 연기랑은 전혀 비교도 될 수 없을 만큼 큰 악재인데, 계속 이런 부분이 터지니까 더 많은 기관들이 진입을 아직 꺼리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 ETF 역시 이런 부분 때문에 연기가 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시세 조작도 한몫하겠지만요. 자, 아무튼 거래소 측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상을 해준다 쳐도 이 해킹당하는 거, 우리의 자산이 위험하다라는 것을 알면서 투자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은 많이 없겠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지갑을 하나씩 갖고 있는 것이 이제 암호화폐 투자자로서는 어떻게 보면 필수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왜 비트코인을 안 털고 XRP랑 이오스를 털어갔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 털어간 거 시장에 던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 두 가지를 한번 잠깐 보려고 합니다. 어제 오늘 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리플 투자 생각한다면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방송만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 방송만 보면 리플은 호재가 쏟아집니다. 근데 현실은 리플은 300원대. 리플 방송 시청 안 하시는 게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답글을 달았습니다. 형들 안 들리겠지만은 진짜 현실적으로 생각하자. 리플 빠들이 제일 악질이다. 자, 그래서 이제 제 방송을 이제 시청하지 마라. 그리고 이제 제가 악질이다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고 있는데, 제가 이것을 삭제하지 않은 이유는 이런 것도 하나의 의견이기 때문에 남겨놓은 것이기도 하고요. 일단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서 글을 썼으니까 이제 아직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이 두 분 이제 굉장히 아이디가 이상한 그런 두 분이신데 솔직히 기분은 좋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이제 제가 라면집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가게 앞에 서가지고 라면 몸에 안 좋으니까 사 먹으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손님을 쫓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죠.
실생활에서 이분들이 얼마나 다른 사람들 배려를 많이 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제 방송을 처음 보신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저는 항상 XRP가 아니다 싶으시면은 바로 이게 투자하지 마시고 다른 코인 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현실적이라는 단어 그리고 호재라는 단어, 이것을 중심으로 두고 오늘 영상을 한번 전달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최근에 XRP 거래 볼륨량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급작스럽다 싶을 정도로 거래량이 올라갔는데 최근 10억 달러 근방에 거래량이 생겼다. 그런데 이제 거래소 거래량 조작이 가능하죠. 그런 부분을 염두에 뒀을 때 뭐 그렇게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소식을 보면은 이런 소식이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는데, 이제 X-Rapid 파트너 거래소들이 있죠. 영국의 비트스탬프, 멕시코의 비소, 그리고 필리핀의 코인스닷 PH, 이 세 개의 거래소가 X-Rapid 파트너들입니다. 자, 그럼 기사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X-Rapid 파트너들 거래소들의 XRP 거래량이 상승하고 있다. X-Rapid이 사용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이런 움직임들을 통해서 가격은 상승하려는 여지를 보여주고 있다. 상승한다면은 40센트 위까지 오를 수가 있다. 자, 최근에 영국의 비트스탬프로부터 필리핀의 코인스닷 PH로 가는 그런 트랜스퍼 거래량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필리핀으로의 이동 볼륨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그런 추세죠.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거래 건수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제 어떤 날은 살짝 줄어든 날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숫자들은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국의 비트스탬프에서 멕시코의 비소로 이동한 거래량 볼륨 역시 이제 꽤 늘어났다라고 하죠. 최근에 1달러님께서도 지적을 해주셨던 부분인데 멕시코 거래소 볼륨이 꽤 많이 늘어난 상태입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 X-Rapid 사용이 증대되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리플사의 목표였죠. 초반 목표는 high volume, low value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실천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XRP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한데, 리플사 같은 경우는 절대로 이렇게 입만 털지 않아요. 그들이 하는 말을 하나하나 실행을 시켜나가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X-Rapid 출시 안 될 거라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방을 하고 난리를 쳤었는데 결국은 출시가 됐고 지금 사용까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여기 거래소에서 나와 있는 X-Rapid 관련된 볼륨 하나하나가 리플사의 파트너들이 적극적으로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빵형이 직접 이야기를 했어요. X-Rapid 출시는 이제 마라톤의 이제 스타트를 끄는 것에 불과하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개척하고 이제 시스템을 갈아엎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라는 것을 이렇게 의미하는 것인데, 다른 암호화폐 회사들을 보시면은 이제 그들이 굉장히 거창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죠. 그렇지만 그 안에서 이제 리플사만큼 제대로 상용화를 시켜놓고 발전을 시켜나가고 있는 그런 회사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왜냐하면은 리플사뿐만 아니라 모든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 사업 초기 단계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전체 인구는 이제 4%도 되지 않고 있고, 암호화폐 관련 업계에서 가장 선두에 서 있는 사람들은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각각 코인에 이렇게 투자를 안 하는 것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당장 가격이 원하는 만큼 오르지 않는다라고 해서 제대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 프로젝트를 그리고 코인을 폄하하는 것은 이제 잘못된 것은 아닌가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지금 당장 큰 돈을 얻고 싶고 무슨 수를 써서라도 돈만 많이 벌면 장땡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XRP 투자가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제가 종종 말씀을 드린 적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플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호재가 많다, 호재가 많은데 이제 가격은 안 오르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호재가 많다라는 것은 리플사가 사업을 제대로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리플사에 관련된 호재들 전부 다 XRP를 위한 밑거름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그리고 그 부분은 제 생각이 아니라 빵형의 생각, 그리고 리플사의 CTO의 생각, 그 모든 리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생각이 바로 그것입니다. 제가 지금 당장 몇 월 며칠까지 XRP 가격이 얼마까지 올라갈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XRP 실사용료는 계속해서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X-Rapid 사용량 그리고 XRP 관련된 생태계가 계속해서 조성이 되고 점차 사용이 됨에 따라서 나중에는 곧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수준까지 이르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사용량이 증대되기까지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것인데, 나는 그 시간이 지루해서 못 견디겠고 다른 코인 타서 이득을 낼, 수익을 낼 자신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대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준비한 소식은 구글과 리플이라는 그런 기사인데, 나온 지는 좀 된 기사입니다. 2018년 12월 22일 날 나온 기사인데 이제 세 달 좀 넘은 것 같죠? 최근에 구글에서는 스테디아라는 새로운 게이밍 플랫폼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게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그런 중요한 한 걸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구글 쪽으로 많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구글과 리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기사를 잠깐 보면은 구글은 구글 벤처스를 통해서 리플사 초기 때부터 투자를 해왔던 그런 회사이죠. 유튜브를 소유하기도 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이 구글, 기사에서는 이 세계적인 회사인 만큼 구글 내에서, 구글 네트워크 내에서 돈을 송금하고 지불하고 이제 결제를 하는 것이 중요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사의 시스템은 초당 1500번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드는 비용은 매우 저렴합니다. 최근에 알리페이나 애플페이가 유행하는 점도 있고, 또한 최근에 구글 역시 구글페이를 출시를 했는데 신용카드나 페이팔로 연동을 시켜서 폰으로 결제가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를 더 발달을 시킬 수 있으면은, 시스템을 발전시킬 수 있으면은 서비스 제공자나 소비자 모두 이익을 볼 수가 있다.
이제 구글에서 리플사의 시스템을 도입을 하면은 그들 역시 이제 큰 이익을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작년에는 구글 검색 엔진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사한기 씨가 리플사로 이적을 해서 전 세계 지불 네트워크인 리플넷을 개발하는 데 힘쓰는 것 역시 리플사와 구글 양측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 여러 가지 면을 봤을 때 리플사와 구글은 서로 맞물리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특히나 이제 국제 지불 시스템을 전 세계로 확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둘은 이제 좋은 파트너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됐을 때 구글과 리플 이 양측에 투자한 회사들은 많은 이득을 볼 수도 있을 것이다. 또한 최근에 XRP와 구글 역시 둘 다 가격이 약간 하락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그들의 탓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밑에는 이제 중동이라든지 빌 게이츠 멜린다 재단과 이제 리플사가 파트너십을 맺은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빌 게이츠 재단과의 파트너십 같은 경우는 이제 전담 마크하고 있는 리플사 임원이 계시죠. 그 수잔 에이시라고 그 스탠포드 경영대학원 교수님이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몇 가지 살펴볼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제 구글 같은 기술 회사가 항상 최신 기술을 유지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더욱더 돈을 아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업을 확장시키는 데 있어서 큰 이제 도움이 될 테니까 말이죠. 제가 봤을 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구글이나 아마존, 저희가 예상하기 훨씬 전부터 이 지불 관련된 시스템 개선할 여지를 이제 충분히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리플사가 포함이 되어 있기를 저희는 바라야겠죠. 자, 그러면 조심스럽게 여기에서 제 개인 의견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글은 리플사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 말은 리플사가 잘 되면은 구글이 좋단 소리죠. 그리고 투자를 할 때는 이제 아무에게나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좋은 프로젝트를 보고 이렇게 투자를 진행을 하게 되겠죠. 구글이 봤을 때 리플사의 기술이 믿음직하고 비전이 좋아 보였다는 그런 소리입니다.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저는 구글이 리플사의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당연히 도와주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구글 같은 전 세계적인 기업도 이 nostro account에 대한 굉장한 부담을 가지고 있을 것은 자명한 사실이기 때문이죠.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될 그런 문제들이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발달되고 이미 실용화되고 있으며 그들이 신뢰하는 그런 기술을 가져다 쓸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짧은 소식이 있습니다. 마이클 에링턴 헤지펀드 회사를 운용하시는 분이죠. 이분의 에링턴 XRP의 캐피털이 한국에 온다라고 하네요. 다음 주 서울에서 디코노미라는 컨퍼런스가 한국에서 열리는데 이제 여기 참석하기 위해서 한국을 방문하겠다라고 합니다. 마이클 에링턴이 직접 오는지 안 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회사에서 참석을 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와서 또 한국 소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잠시 전달을 해드립니다.
오늘도 이런저런 소식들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제가 전달해드리는 소식들이 그냥 단순한 호재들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리플사가 발전하고 있는 것에 대한 지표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주말인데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 채널을 유지할 수 있도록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끝까지 꼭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려고 합니다. 항상 광고가 끝날 때까지 봐주시는 분들 덕분에 제가 매일매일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고요. 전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